안녕하세요. 저는 30년간 가정의학과에서 환자들을 진료해온 김민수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지난주에 73세 박순자 할머니가 제 진료실에 들어오셨는데 3개월 전과 완전히 다른 분이 되어 계셨어요. 혈당 수치는 30포인트 떨어져 있고 혈압은 정상 범위로 들어왔고 무엇보다 10년은 젊어 보이셨습니다. 선생님, 저 요즘 동창회에서 제일 젊다는 소리 들어요. 하시면서 환하게 웃으시는 모습을 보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할머니가 하신 일이 뭔지 아세요? 단순히 토마토를 드신 거예요. 그것도 특별한 방법으로 말입니다. 하지만 잠깐, 그냥 토마토를 먹은 게 아니라 제가 알려드릴 특별한 황금 비율로 드신 거였습니다. 의사로서 30년간 수많은 환자를 봐왔지만 토마토만큼 오해받는 식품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그냥 대강 먹거나 아니면 잘못된 방법으로 섭취해서 토마토의 진짜 효능을 전혀 못 보고 있어요. 심지어 어떤 분들은 토마토가 몸에 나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진짜 비밀을 말씀드리면 토마토에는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제약회사들이 수십억 들여서 만드는 그 성분이 토마토에 자연스럽게 들어있어요. 그것도 부작용 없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세 가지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첫째, 토마토를 먹으면 안 되는 사람들이 누구인지 정확히 알 수 있고, 둘째, 토마토의 효능을 200% 끌어올리는 황금 조합법을 알게 되며, 셋째, 집에서 3분 만에 만들 수 있는 기적의 토마토 레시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세 가지 중에서도 마지막에 공개할 그 레시피가 가장 놀라운 효과를 보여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다른 영상으로 넘어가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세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65세 이정희 할머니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 이 할머니는 작년까지만 해도 당뇨 합병증으로 고생하셨어요. 발가락 끝이 시리고 아프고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시고 걸음걸이도 휘청거리셨죠. 그런데 지금은 어떨까요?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서 산책하시고 혈당은 정상이고 무엇보다 얼굴에 윤기가 흐르고 계세요. 할머니가 하신 일, 딱 한 가지였습니다. 매일 아침 토마토를 특별한 방법으로 드신 거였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토마토를 먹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나중에 알려드릴 그 특별한 한 방울을 추가하신 거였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토마토에 대해 알고 계신 것들 중에 잘못된 것들이 정말 많아요. 예를 들어서 토마토는 차가운 성질이라 몸이 찬 사람은 먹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데 이건 완전히 잘못된 정보입니다. 실제로 토마토는 우리 몸의 체온을 조절하는 역할을 해요. 몸이 차가운 사람이 토마토를 따뜻하게 조리해서 먹으면 오히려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몸이 따뜻해집니다. 문제는 먹는 방법이었던 거죠. 그리고 또 하나, 토마토는 산성이라 위에 나쁘다고 하는데 이것도 사실과 다릅니다. 토마토가 위에 들어가면 알칼리성으로 바뀌어서 오히려 위산 과다를 중화시켜줍니다. 제가 위염, 위궤양 환자분들에게 토마토 요법을 권해드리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자, 그럼 이제 토마토의 진짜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로 토마토에는 리코펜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리코펜이 뭔지 아세요? 이건 항산화 성분인데 비타민 E보다 100배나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몸의 노화를 막고 세포를 젊게 유지시켜주는 거죠. 실제로 하버드 의대에서 실시한 연구를 보면 토마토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사람들의 심장병 발생률이 35% 낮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전립선암 발생률은 무려 50%나 낮아진다고 해요. 두 번째로 토마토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이게 우리 몸에 흡수되면 비타민 O로 변하는데 이 비타민 O가 우리 눈 건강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요. 나이 들면서 시력이 떨어지고 야맹증이 생기고 안구건조증이 생기는데 토마토를 꾸준히 드시면 이런 증상들이 많이 개선됩니다. 그런데 잠깐 여기서 진짜 비밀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토마토의 리코펜은 생토마토보다 익힌 토마토에 훨씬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것도 기름과 함께 조리했을 때 우리 몸에 흡수가 잘 돼요. 그래서 토마토 소스나 토마토 스튜가 생토마토보다 건강에 더 좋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 토마토는 혈당 조절에 정말 탁월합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크롬이라는 성분이 인슐린의 작용을 도와서 혈당을 안정시켜주거든요. 앞서 말씀드린 박순자 할머니의 혈당이 30포인트나 떨어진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토마토를 언제 먹느냐예요. 식사 30분 전에 토마토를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를 막을 수 있습니다. 밥을 먹고 나서 혈당이 확 올라가는 걸 미리 예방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번째로 토마토는 혈압을 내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칼륨이 우리 몸의 나트륨을 배출시켜서 혈압을 자연스럽게 내려주거든요. 혈압약을 먹고 계신 분들도 토마토를 꾸준히 드시면 약의 효과를 높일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토마토를 먹으면 안 되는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이게 정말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세요. 첫 번째, 신장 결석이 있으신 분들은 토마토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토마토에 옥살산이 들어있어서 신장 결석을 악화시킬 수 있거든요. 하지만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고 하루에 반 개 정도만 드시면 됩니다. 두 번째, 위식도 역류질환이 심하신 분들은 생토마토를 피하세요. 토마토의 산성 성분이 식도를 자극할 수 있어요. 대신 토마토를 끓여서 드시면 산성이 중화되니까 괜찮습니다. 세 번째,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에 드세요. 토마토의 비타민 K가 혈액 희석제의 효과를 방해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주의사항이 있다고 해서 토마토를 완전히 포기하실 필요는 없어요. 방법을 바꾸면 되니까요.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그 황금 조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황금 조합은 토마토와 올리브 오일입니다. 토마토를 올리브 오일에 볶아서 드시면 리코펜 흡수율이 5배나 올라가요. 그냥 토마토를 생으로 먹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라는 거죠. 두 번째 황금 조합은 토마토와 양파입니다. 양파의 퀘르세틴과 토마토의 리코펜이 만나면 혈관 건강에 정말 좋아요. 동맥경화를 예방하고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줍니다. 세 번째 황금 조합은 토마토와 마늘입니다. 마늘의 알리신과 토마토의 리코펜이 만나면 항암 효과가 배가 됩니다. 실제로 지중해 지역 사람들이 암 발생률이 낮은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조합을 자주 먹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비밀은 이제부터입니다. 제가 30년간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발견한 특별한 방법이 있어요. 이 방법으로 토마토를 드시면 효과가 정말 놀라워요. 그 방법은 바로, 잠깐만요. 그 전에 먼저 토마토를 고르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아무 토마토나 먹어서는 안 되거든요. 좋은 토마토를 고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첫째, 꼭지 부분이 싱싱하고 푸른 토마토를 고르세요. 둘째, 손으로 눌러봤을 때 너무 무르지 않으면서도 적당히 탄력이 있는 걸 고르세요. 셋째, 향을 맡아봤을 때 달콤한 향이 나는 토마토가 좋은 토마토입니다.
그리고 토마토를 보관할 때는 상온에 보관하세요. 냉장고에 넣으면 토마토의 당분이 줄어들고 영양소도 파괴됩니다. 상온에서 2-3일 정도는 충분히 보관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진짜 황금 레시피를 공개하겠습니다. 이 레시피는 제가 환자들한테만 알려드리던 특별한 방법이에요. 재료는 간단합니다. 토마토 2개, 올리브오일 1큰술, 마늘 1쪽, 양파 4분의 1개, 그리고 여기서 핵심인 특별한 한 방울, 바로 레몬즙입니다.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토마토를 끓는 물에 30초간 데쳐서 껍질을 벗기세요. 토마토 껍질은 소화가 잘 안 되거든요. 둘째, 양파와 마늘을 잘게 다져주세요. 셋째, 팬에 올리브오일을 두르고 마늘을 먼저 볶아주세요. 마늘 향이 날 때까지 약불에서 천천히 볶아주는 게 중요해요. 넷째, 양파를 넣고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다섯째, 토마토를 넣고 으깨가면서 5분 정도 더 볶아주세요. 이때 토마토에서 수분이 나오면서 소스가 되는 거예요. 여섯째, 마지막에 레몬즙 몇 방울을 떨어뜨려 주세요. 이 레몬즙이 토마토의 리코펜 흡수를 도와주고 비타민C도 추가로 공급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만든 토마토 소스를 하루에 한 번, 식사 30분 전에 드시면 됩니다. 그냥 먹어도 되고, 빵에 발라 먹어도 되고, 파스타에 넣어 먹어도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건 이 소스를 만들어서 냉장고에 보관하면 일주일 정도는 드실 수 있다는 거예요. 한번 만들어 놓으면 계속 먹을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합니다. 자, 그럼 이제 토마토를 더 맛있게 먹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토마토 주스를 만들어 드세요. 토마토 2개에 물 한 컵을 넣고 믹서기에 갈아주세요. 여기에 꿀 한 티스푼을 넣으면 정말 맛있어요. 아침 공복에 한 잔씩 드시면 하루 종일 속이 편하실 거예요. 두 번째, 토마토 스프를 만들어 보세요. 토마토를 갈아서 팬에 넣고 양파, 당근, 샐러리를 넣고 끓이면 됩니다. 마지막에 우유나 생크림을 조금 넣으면 부드러운 맛이 나요. 세 번째, 토마토 샐러드를 만들어 보세요. 토마토를 썰어서 양파, 오이, 파프리카와 함께 섞고 올리브 오일과 발사믹 식초로 드레싱하면 됩니다. 모차렐라 치즈를 올리면 더 맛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토마토 요리할 때 주의할 점이 하나 있어요. 토마토를 너무 오래 끓이면 비타민C가 파괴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5분 정도만 끓이시고 비타민C 보충을 위해서 레몬즙을 마지막에 넣어주시는 거예요.
또 하나 중요한 팁을 드리면 토마토를 먹을 때 씨까지 다 드세요. 많은 분들이 토마토 씨를 빼고 드시는데 씨의 젤리 같은 부분에 영양소가 가장 많이 들어있어요. 특히 글루탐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우리 뇌 건강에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토마토를 먹고 나서 30분 정도는 다른 음식을 먹지 마세요. 토마토의 영양소가 충분히 흡수될 시간을 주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환자분들한테 가장 많이 받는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토마토를 매일 먹어도 되나요? 네, 물론입니다. 하루에 토마토 1-2개 정도는 전혀 문제 없어요. 오히려 매일 드시는 게 좋습니다. 토마토 케첩도 같은 효과가 있나요? 아니요, 시중에 파는 토마토 케첩은 설탕과 나트륨이 너무 많이 들어있어서 권하지 않아요. 직접 만든 토마토 소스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방울토마토와 일반 토마토 중 뭐가 더 좋나요? 영양학적으로는 비슷해요. 다만 방울토마토가 당분이 좀 더 높으니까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일반 토마토를 드시는 게 좋겠어요. 토마토 주스를 사 먹어도 되나요? 첨가물이 없는 100% 토마토 주스라면 괜찮아요. 하지만 집에서 직접 만든 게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토마토의 놀라운 효능과 올바른 섭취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정말 간단하지 않나요? 토마토 하나로 이렇게 많은 건강상의 이점을 얻을 수 있다는 게 놀랍습니다. 값비싼 건강기능식품 사 먹을 필요 없이 동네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토마토로 건강을 챙길 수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박순자 할머니처럼, 이정희 할머니처럼 여러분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 먹고 포기하지 마시고 최소 3개월은 꾸준히 드셔보세요. 분명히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한테는 토마토가 정말 좋은 식품입니다. 혈당도 조절해주고 혈압도 내려주고 항산화 효과로 노화도 늦춰주고 무엇보다 맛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당장 마트에 가셔서 좋은 토마토 고르시고 제가 알려드린 황금 레시피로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그리고 한 달 후에 몸의 변화를 체크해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건강한 식습관이 가장 중요합니다. 토마토만 먹는다고 해서 모든 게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 균형 잡힌 식사와 적절한 운동, 충분한 수면이 함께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 오늘부터 토마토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